동안에라도 야당에서 두 명의 방송통신상임위원을 추천을 하고 어, 그동안에 본회의도 열렸으니까 표결을 했다면 오인 체제가 완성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
취지는 어, 오 인으로 구성되어야 할 방통위가 이 인 체제로 계속 어, 운영되고 있는 책임이 야당에 있다, 이렇게 주장하시는 거라고 봐도 되겠습니까?
저는 어, 국회에 있다고 어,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예. 그리고 그럼 야당이 그 두 명을 추천하지 않아서 생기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고 계십니까?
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, 민주당 쪽에서, 야당 쪽에서 한치바퀴 나머지 두 명의 상임위원을 추천을 해주시고
같은 생각입니다. 방통위 육 일 날 뉴스타파가 어, 윤석열 당시 검사가 커피 타줬다는 허위 보도를 한 거 알고 계시죠?
알고 있습니다.
예, 그 다음에
그 가장 근년에 있었던 이른바 허위 조작 보도 가운데 대표적인 사건 가운데 하나가 예, 가짜 허위 인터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인터뷰죠. 예, 그 대선 사흘 전에 있었던 보도였죠.
네.
예, 그 보...
위원장의 의사진행 발언 내지 신상 발언하겠습니다. 이진숙 내정자는 방통위 미완의 이인 구성에 대해서 말할 때 조심하십시오. 제가 당사자입니다. 어, 책임이 야당에 있다. 이런 얘기를 길거리 인터뷰를 통해서도 하셨고 박정훈 위원님도 그런 인식이 있으신데 본인만 의결하겠다는 생각 자체가 말이 됩니까?
라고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.
아니요. 삼 인 체제가 되면 이게 이런 시비가 없었을 거라고 답변하셨어요. 네, 들렸죠? 아까 위원이 얘기하는데 끼어들어서 말 씹히게 하시지 마시라고. 그리고 박정훈 위원님, 여러 위원님들께서 자꾸 사실을 호도하시는데
반론 기회
반론 안 드립니다. 이거 말하지 마시라고요.
위원장님께서 제 말을 다 하셨잖아요. 아니, 아니 왜 일방적인 말씀을?
아니, 이건 독재가 아닙니다. 제가 지금 의사진행 발언할 때는 좀 계시라고요.
저도
그래서 제가 팩트체크만 해드리겠습니다. 대통령께서 민주당이 추천한 방통위원, 방송통신심의위원은 단 한 명도 임명하지 않으셨습니다. 제 경우 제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방통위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내정됐을 때 국회에서 의결한 이후에 칠 개월 칠 일 동안 법제처 자격심사를 핑계로 임명을 안 했습니다.
아, 위원장님 죄송한데
근데 법제처는 아직도 판단을 안 하고 있고요. 그 당이 추천한 방통위원, 방송통신심의위원과 관련하여 이후에 공식적으로 대통, 대통령실에서 요청해온 바가 없었다고 합니다.
대해서도 반박을 하셨는데
반박 팩트체크한 겁니다. 팩트체크 하십시오. 주장하지 마시고. 이
그래도 김홍일 위원장이 어, 온 이후에라도 얼마든지 추천을 통해서 이인 체제 문제성을 주장하시면서 그 뒤에 추천하실 수 있었잖아요.
했습니까?
예.
추천 요청이 없었습니다. 대통령실에서.
체크입니다. 이거는 그 김홍일 체제 이후에 그러면은 추천했으면 될 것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분명하게 위원장님 얘기하셨어요. 저희가 국회의장이 최민용 방송통신심의위원인 최민용 후임으로 최선영 방송통신심의위원을 추천을 했어요. 그런데 그분을 임명하지 않은 채, 위촉하지 않은 채 칠월 이십이일 날 임기 만료가 됐어요. 그래서 그분이 지금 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? 진행을 원만하게 하세요.
의원 말할 때 여태까지 끼어들고서 무슨 뭘 저한테.
말씀하는데 끼어들지 마세요.
내에서 위원님의 의사진행을 방해하거나 하면 즉시 퇴장시키겠습니다.